예, 업무 일부 유성원입니다.
저기요. 거기 업무창고야?
예, 말씀하세요.
내가 대장 내시경실에서 내시경 받다가 그만뒀어. 환불해줘. 왜 내가 돈을 내야 돼? 어? 병원장 바꿔봐.
병원장님 지금 안 계세요.
언제 환불되는 거야?
선생님, 환불은 안 된다 하시니까요.
어? 병원장 바꿔. 너 누구 때문에 지금 밥 벌어먹고 사는데? 언제 환불될 거야? 나 급하니까 빨리 환불해줘.
선생님, 아까 다 들었고요. 환불 어렵습니다. 예, 늦게 봐서 죄송합니다. 네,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업무 일부의 유성원입니다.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예, 예.
거기 업무창고야? 내가 대장 내시경실에서 내시경 받다가 그만뒀어. 환불해줘.
잠깐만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성함, 생년월일, 연락처를 알려주시고요. 제가 내시경실에 연락을 해서 어떻게 된 사정인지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씨, 환불해줘 빨리. 정말 때.
네, 선생님, 만약 환불이 가능하시다면 제가 언제쯤 가능한지도 알아보고 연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어도 오늘 오후까지는 연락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업무일부 유성원이었습니다.